안녕하세요. 에, 그동안 에, <clears throat> 안 나오는 꿀이지만 꿀 뜬다고 고생들 많았습니다. 아, 또 이제 날이 더워지기 시작하고 또 이제 꿀을 다 뜨고 난 분들은 이제 분봉을 또 시작해야 되겠지요. 에, 이제 칠월, 이제 <clears throat> 유월은 거의 다 가고 이제 칠월이 다가왔습니다. 자, 칠월 달에 아, 해야 될 걸, 어, 그동안 모아둔, 어, 어, 십여 년 동안 어, <clears throat> 인터넷이나 각종 책자 뭐 여러 <laughs> 군데서 이제 소, 수집을 해서, 어, 요약해둔 것을 <clears throat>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식량, 이제 계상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이제 식량을 많이 줘가지고 식량장을 많이 만들어서 그 식량장과 함께 이제, 어, <clears throat> 분봉을 해야 되겠지요. 자, 이렇게 이제 식량을 많이 생산할 때는, 어, 항상, 어, 소초를 넣어서, 어, 조소를 하여서 새 소비를 생산을 많이 <clears throat> 하는 게 좋겠고, 어, 그 다음에, 에, 찐득이 구제가 급합니다. 에, 찐대, 찐득이가 지금 <clears throat> 많이 발생되는 시기라서 이제 벌들이, 어, 기는 벌들이 많이 생기고, 어, 이렇게 하여서, 어, 잠깐 방치하면은, 어, 벌이 순식간에 다 망가져 버립니다. 그래서, 어, 각종, 어, 구제약, 만푸, 왕서, 뭐 개미산, 속살만, 비넨볼 등 뭐 여러 가지 약재들을 사용하여서, 어, <clears throat> 약 처리를 하셔야 되고, 이제 분봉을 한 벌들은 이제 산란이 시작되면은, 에, 그때 약 처리를 해야 됩니다. 아, 일찍 약 처리를 하게 되면은, 어, <clears throat> 어린 여왕이 약에 못 견디서 야, 여왕이 죽어버립니다. 어, 반드시, 에, 산란을 시작할 때, 에, 그때쯤 되면 모든 그 <clears throat> 봉충판은 다 태어나고 다 그 소비에 다 빈방들만 되기 때문에, 어, 그 <clears throat> 약 처리를 하게 되면은, 어, 전부 그 약에 진드기가 노출되게 됩니다. 그래서, 어, 그리고 분봉한 벌들은 숫자가 작고 공간이 좁기 때문에 약 해를 잘 입게 되지요. 아, 그때를 맞춰서 꼭 약 처리를 하시고, 에, 이제 <clears throat> 벌을 키워 나가면서, 에, 벌이 늘어나, 늘어나기 시작하면은 이제 계상에서 봉판을 하나씩 이렇게 뽑아 가지고, 에, 교미상에다가 이렇게 보충을 해주면서 한 삼 회 벌 이상 되게끔 이렇게 벌 세력을 일정하게 이제 골아주면 되겠습니다. 이제 벌을 털어버리고 봉충판만 보충하게 되면은 그 <clears throat> 날이 따뜻하고 이러기 때문에 벌이 조금만 있어도 어, 벌이 어, <clears throat> 애벌레가 어, 벌이 되면서 잘 태어나기 때문에 봉충판만 보충을 해주면 됩니다. 어, 벌을 같이 넣게 되면 지금 도봉기가 심하기 때문에 싸움을 해서 <clears throat> 서로 물고 뜯고 난리가 나기 때문에 봉충판만 보충을 해가지고 삼백 벌 이상이 되게끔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벌이 작을 때 만약에 사양을 하게 되면은 이 경비하는 벌들이 작기 때문에 에, 벌들이 딱 약한 통은 바로 알아봅니다. 알아보고 바로 공격을 하여서 그 <clears throat> 안에 들은 식량을 다 빼뜨려 버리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렇게 <clears throat> 안 되려면은 벌 세력을 조금 강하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. 어, 사양은 어, 넉장벌 이상이 되게 되면은 어, 사양을 조금씩 하기 시작해야 되고, 그전에는 그 약한 벌들은 사양을 조심해야 됩니다. 어, 약한 벌들은 사양기 안에다가 어, 설탕을, 설탕 가루를 한 주먹씩 이래 넣어 주든지, 아니면 봉지 사양을 조금씩 이래 하든지, 이렇게 해서 어, 단 냄새가, 설탕 냄새가 최대한 안 나게끔 이렇게 해야 됩니다. 그런데 이거보다는 아예 식량장을 만들어서 하나씩 공급하는 게 제일 좋겠지요. 자, 그, 그 점 유의하시고, 어, 사양을 계속할 때는 항상 어, 소비를 많이 만드셔야 됩니다. 조소를 하여서 어, 팔월 십오일까지, 예, 이때까지 도봉이 좀 극심하니까 도봉을 좀 많이 주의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어, 화분떡은 칠월달, 팔월달까지 세대 교체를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계속 보충을 해서 어, 벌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교체를 해야 되겠지요. 예, 그 교체할 정도만 어, 화분떡을 조금씩, 뭐 외부에서 조금씩 이래 유입되는 것도 있으니까 조금씩 이렇게 공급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에, 마이신, 어, <clears throat> 항생제지만은 에, 벌을, 벌 숫자를 많이 키우다 보면은 각종 질병에 시달리게 되니까 에, 벌 숫자가 많은 분들은, 에, 벌통 숫자가 많은 분들은 꼭 마이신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.
그래 안 하면 뭐 프로폴리스를 <coughs> 대신 좀 이용을 한다든지, 프로폴리스를 만들고 남은 찌꺼기를 이용한다든지, 뭐 다른 뭐 삼백초니 뭐 이 여러가지 어, 구지뽕, 뭐 누름나무 이런 <clears throat> 민간요법을 많이 쓰는 그런 약재로 가지고 마이신을 대신 어, 사용을 해도 됩니다. 그렇지만 간편하게 쓸 수 있는 게 마이신이고, 마이신 조금 투여한다고 해서 뭐 그렇게 많이 그 <clears throat> 저장되고 그렇지 않기 때문에, 그리고 어, 꿀을 떼는, 뜨는 시점은 이제 완전히 벗어났으니까 어, 벌을 질병에 안 들게 예, 안전하게 관리해야 되니까 마이신을 어, 사양액에다가 사양액 한 마리에 한 이십오 그램 정도, 요 정도 섞어서 어, 예방용으로 어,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오래된 검은 소비, <coughs> 시커먼 소비들은 어, 반드시 버리시고 새로 조소를 많이 하여서 새 소비로 가지고 어, 건강한 벌을, 벌을 어, 많이 키우도록 해봅시다. 자, <laughs> 더운 여름에 자, 시원하게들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